비오는 더블린 광장을 바라보며 파리의 엄친아는 무슨 생각을 했을까요? 안녕하세요, 예감남입니다. 오늘 말씀드릴 작품은 구스타브 카유보트의 천팔백칠십칠 년 비오는 날 파리의 거리라는 작품입니다. 대부분 예술가들은 가난한 배경에서 어렵게 작품 활동을 했습니다. 그러나 살아생전에 많은 재력으로 여유롭게 그림을 그린 예술가도 있습니다. 그중 한 명이 바로 구스타브 카유보트입니다. 천팔백사십팔 년 구스타브 카유보트는 파리의 부유한 상류층에서 태어났습니다. 어릴 적 가족의 별장이 있는 예르강에서 자주 여름휴가를 보냈고 그 시절부터 그림에 관심을 가지기 시작했습니다. 카유보트는 법학을 전공했지만 아버지가 돌아가신 이후부터는 막대한 재산을 물려받아 오직 그림에만 전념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그리고 인상주의 화가하면 대표적인 작가로 떠오릅니다. 또한 카유보트는 막대한 재력을 이용하여 화가들의 작품을 후원하기도 했습니다. 그렇기에 당대 사람들에게 카유보트는 화가보다는 후원가라는 이미지가 더 강했다고 합니다. 화면에 보이는 그림은 구스타브 카유보트의 역작이라 꼽히는 천팔백칠십칠 년 파리 비오는 날입니다. 자세히는 파리의 더블린 광장입니다. 지금의 모습과 많이 닮아 있나요? 그림은 현재 시카고 아트 인스티튜트에 소장되어 있습니다. 그림의 크기가 어느 정도로 보이시나요? 놀랍게도 해당 그림은 가로 세로 이 미터가 넘는 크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기에 전면에 보이는 우산을 든 남녀의 크기는 실제 사람의 크기와 비슷하다고 합니다. 카유보트는 다른 인상주의 화가들과는 조금 다르게 사진처럼 그림을 그렸습니다. 붓으로 빛과 사물을 표현할 때 찍어내는 느낌이 아닌 섬세하고 디테일하게 표현했습니다. 그리고 가로등을 기준으로 양분할하여 왼쪽에는 변화하는 파리의 모습을, 오른쪽을 인물 위주로 그렸습니다. 우산을 쓴 남녀는 어딘가를 응시하고 있습니다. 과거의 파리는 악취와 오물로 인하여 거리가 더러웠습니다. 그러나 성공적인 하수도 개간 사업으로 파리가 멋진 모습으로 변했다고 합니다. 남녀는 아마 변화된 파리를 감상하는 것은 아닐까요? 그리고 반쯤 잘린 남자의 모습도 보입니다. 이런 느낌은 그림의 확장성을 줍니다. 바닥에 스며든 빗물의 묘사가 인상적입니다. 마치 사진으로 찍어낸 듯한 빛의 효과를 담아내고 있습니다. 발걸음을 재촉하는 모습도 보입니다. 우산을 챙기지 못한 사람들도 멀리서 보입니다. 신기한 부분은 카유보트는 카메라의 포커스아웃을 그림으로 구현했습니다.
그 옆에는 사색을 즐기며 걷는 사람과 뒤에는 이야기를 나누는 모습도 함께 보입니다. 그림 가운데를 볼까요? 우중충한 하늘과 더블린 광장의 멋진 모습이 대비를 이루고 있습니다. 그림을 보면 어떤 느낌이 드시나요? 파리의 바쁜 일상을 표현한 것 같은 도시의 공허함도 느껴지지만 그 안에 있는 소소한 행복도 보여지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도 비오는 날이 그리울 땐 비오는 날 파리의 거리를 떠올려 보시는 건 어떤가요? 이번 이야기도 즐거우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